이번에는 이 코로나19 사태의 가장 이 핵심 키 상품이죠. 핵심이죠. 유가 WTI 좀 볼 텐데요. 정말 엄청난 하락세를 겪고 나서 이제 좀 바닥을 좀 잡아간다라는 이런 과정으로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일단 유가 전망을 비롯해서 제가 좀 더 궁금한 거와 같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 톡앤스탁 월요일 썰톡 시간에 김본스타님께서 나오셔가지고 크루드오일 차익 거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죠.
네네.
그런데 좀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 전문가분들의 이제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5월물에서 이제 매수하고 12월물에서 매도를 해서 이제 차익 거래로 인해서 수익을 본다라는 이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지 마세요. 그 복잡하고 개인들이 하시기엔 복잡해요. 하지 마세요. 그거 하면 머리 더 아프고 뷰대로만 나가세요.
하지 말아라.
그냥
근데 그 김본스타님께서 하지 말아라고 했는데 굳이 WTI로 거래를 하고 싶다라는 분들께는 이러한 방법이
네.
아, 뭐 재산이 한
있다라고,
그런 방법이
100억 좀
네, 한
있다.
되면,
예.
가지의 방법으로 얘기해 주셨지 이거를 굳이 하라라고 말씀을 하신 건
네.
네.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굳이 하라고 말한 거 아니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안 하시면 돼요. 왜냐?
아, 그래요? 네.
이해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 시청자 여러분이 거기까지 나가가지고 그것까지 이해하려고 하면은 이제 감마부터 해가지고 괴리까지 다 알아내야 되는데 그거 하시려면은 나와서 전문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시고, 네.
네네. 이게 종목 상담 시간에 WTI 관련해서 원래 2천만 원 들고 시작을 하셨던 분이 그 다음 주에 되니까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다음 주에 되니까 4천만 원을 들고 또 하겠다고 버텨보겠다고 라는 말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관련해서 굳이 꼭 해야 된다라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clears throat> 네네. 아. 네네.
아,
하지 말아라.
저는 비추.
일단 그 금액 가지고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금액이고요.
네.
한 100억 좀 있다면 뭐
<laughs>
<laughs>
지금 조금 사놓고 12월 말에 차익거래 해도 충분히 승산이 있지요. 물론 100%, 99.9%, 100%는 없으니까.
아, 그렇구나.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많이 가격이 싸졌지 않습니까?
네.
뭐 저는 지금부터는 ETF는 일단 들어갔고요. 그래서 더 밀리면 저는 선물 매수 쪽을 들어갈 건데, 자, 일단은 뭐 오일은 당분간 여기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오일은 다시 제 가격 찾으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가격 40달러 이상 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네.
단지 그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굉장히, 예, 시간의 문제이고요.
시간의 문제다.
뭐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아까 골드도 설명드렸는데 김문수 앵커가 지금 설명을 너무 계속 잘해가지고 별도방에도 우리 계시는 분 있죠. 지연님이라고 자주 말씀하시는 분인데 지연님이 참 칭찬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그런가요?
실력이 진짜 많이 늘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누구 때문에 늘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 때문에 늘은 건 아니죠?
네.
네, 제가 많이 알려드린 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자, 제가 봤을 때는 오일 같은 경우는 그냥 향후에는 제 가격을 찾으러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그래도 밀린다 하더라도 좀 매수 쪽을 일단은 ETF로 먼저 접근을 했다가, 이게 더 낫죠.
리치사님 때문이죠. 네. 네.
ETF로 먼저 접근을 했다가 여기서 더 밀려가지고 뭐 19달러까지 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선물도 같이 매수하는 전략을 택한다면은 교차 매매로 해가지고 오히려 더 좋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야신 김동우 전문가분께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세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ETF나 뭐 ETN, 뭐 인버스, 자, 특히 이 점은 저도 잘 몰랐었어요.
네.
자, 보통 일반 투자가들이 인버스를 하면, 자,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 인버스가 그 다음날 2배의 가격이 된다.
네.
단순하게 이렇게 <laughs> 판단을 하고 들어가셨다가 지금 낭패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계산 방식이 아주 틀리고요. 인버스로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10%도 안 된다 하는 모 담당자의 말을 들었으니까요.
네.
앞으로 그거 하지 마십시오. 저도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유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까지 중간에 또 사우디랑 러시아가 싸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맞아요.
이제 그 부분에다가 바이러스까지 터지다 보니까 20불대까지 터졌는데요. 저는 제가 봤을 때 20불 선에서 저희 뭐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다행스럽게 뭐 갑자기 뭐 트럼프가 또 그게 관여를 해주면서 28불까지 뛰는 바람에 그냥 뭐 이렇게 로또 같은 그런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아마도 지금 리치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혼조 흐름으로 좀 지속가다가 뭐 더 이상의 하방이 나와봐야 지가 가봐야 어디 갈까? 19불, 18불? 그 이하는 안 갈 거다라고 봐요. 그래서 시간의 문제지 지금은 단기적인 단타 매매로 매수, 매도 쪽보다는 매수 쪽으로 계속 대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시간의 문제지만 30불, 40불 선은 찾아갈 거다. 뭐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밖에 좀 특별히 좀 전략을 얘기할 우리 이제 종목들도 해외 선물 상품 저희가 이제 알아볼 텐데요. 분명한 거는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이제 금융시장에서 분명히 긍정적인 시그널이 현재 나왔다라는 것은 저희가 미약하지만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향후 시장 좀 변동성 축소를 비롯해서 이제 단기로 좀 뭔가를 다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걸까요? 특별하게 좀 언급할 해외 선물 상품이 있다면 우리 리치사님께서는 어떤 걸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거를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뭘 말씀드리려고 했었냐면은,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스와 오일의 관계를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가스가 지금 그닥 강한 상승세는 안 나타났어요.
네.
물론 반등이 다 들어와가지고 지금 올라와 있긴 하지만은, 가스도 결과적으로 상승하려면은 오일 가격의 상승이 있을 때 가스 가격이 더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이, 아, 네.
보편적으로 그렇습니다. 왜냐? 오일이 계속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오일 가격이 싸기 때문에 오일을 많이 써요.
네.
가스를 쓸 때.
네.
그런 개념이 또 있어요.
아.
물론 이 가스는 난방 이쪽으로 많이 소비가 되긴 하지만은 어쨌든 오일 가격이 내려갈 때는 보편적으로 가스가 같이 따라서 내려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스가 많이 올라갈 때, 오일이 많이 올라갈 때 가스가 같이 따라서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당분간 그래도 그나마 가스는 이미 이전부터 올겨울이 워낙 따뜻했잖아요.
네. 춥지가 않았죠.
제가 이제 지난번에 겨울 때 말씀드렸어요.
네.
지금 이제 겨울, 지금도 겨울인가요? 지금 봄인가요?
봄이죠.
지금 봄이죠.
네.
네, 이제 봄이죠.
이제 봄인데 제가 이제 겨울에 말씀드렸어요. 올 겨울에 너무 따뜻하다. 가스 떨어질 것이다.
네. 네.
그러면 기다리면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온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결국에 제가 원하는 가격대를 왔어요. 그래서 샀죠.
야, 네.
기다리면 온다니까요. 가스 보세요. 지금 날씨가 따뜻하면 계절적 이슈는 가스는요. 무조건 겨울에 무슨 파동이 나옵니다. 어떤 파동? 겨울이 따뜻하면 떨어지는 파동.
네.
겨울이 추우면은 굉장히 상승하는 파동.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가스 매매 너무 쉬워요. 겨울 따뜻하다?
네.
매도. 겨울 춥다? 매수.
상당히 계절적인 요인이 같이 붙어서 가는 거네요.
당연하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어떤 상태냐?
네.
겨울 끝났잖아요.
네.
악재 끝. 매수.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참 석유 이 WTI와 이제 천연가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좀 도와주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 야신 김동우 전문가분께서는 특별하게 좀 언급할 상품이 있다면요.
아, 네. 사실
네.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이제 원고를 쓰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아까 오후에 일찍 쓴 건데요.
네.
이미 그 수익이 다 나버리고 지금 <laughs> 제가 드린 지금 진입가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인데, 제가 아까 오후 두세 시쯤에 제가 드렸던 가격이 S&P 2400선에서 2395 라인 대 매수를 제가 드렸고요. 목표가가 2500이었어요.
네.
그래서 거의 2500까지 다 왔었고 <laughs> 저희 이제 방송 시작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쭉 내려왔는데, 지금도 뭐 가능한 라인은 이제는 조금 조정을 하자면 2390에서 2385 라인 대 단기적인 매수 진행 가능하고요.
아. 네.
거기에서 단기적인 1차 목표 한 40틱에서 50틱 정도 올라온다면 그게 뭐 단타 청산하셔도 되겠지만 뭐 익절만 20이나 30제 잡고 한 100틱 정도까지도 가능하다.
네.
그래서 지금이 참 애매한 그런 대세이다 보니까 원고를 미리 드렸는데 다음부터는 좀 실시간으로 내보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S&P 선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토대로 지금 이 글로벌 투자 상품 범위 내에서 롱숏 투자 아이디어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추천 매매 포인트에 관련해서 저희가 코멘트 좀 들어볼 텐데요. 우리 리치스타님 오늘 어떤 상품 가지고 오셨어요?
네. 제가 지금 요즘에 매주 죄송합니다.
네.
제가 요즘에 매주 지금 거의 롱숏 투자에 매주 좀 포지션을 좀 드리고 있는데 그게 매주 지금 잡히고 있어가지고 또 그게 매주 대박을 치고 있어가지고 말하기가 좀 무섭긴 한데 이번에는 유로를 지금 가지고 나왔어요.
네. 네. 아, 네. 네. <laughs>
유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유로 우리가 그때 제가 생방송에서 야신 김동훈이 좀 전에 말씀하셨을 때 김동훈 대표님 방금 전에 말씀하셨죠.
네.
이거 다음에는 지금 당장 현재가에서 좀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좋은 거예요. 제가 지지난주였죠.
네.
지지난주인가 유로 할 때.
맞아요.
네, 생방송 현재가에서 매수하세요.
현재가. 지금 하는 현재가. 네.
지금 사시면 됩니다.
맞아요.
사세요. 이게 2,500, 두 개 양만 들어갔는데,
엄청난, 네.
그래야 된다니까요.
네, 이렇게 하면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앞으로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네네.
네.
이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사세요 할 거를 알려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오늘 들고 나온 건 유로인데, 지금 얘는 지금 사면 안 돼.
맞아요. 네.
얘는 지금 사면 안 돼. 얘는 한참 기다려야 돼.
오늘은 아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안 와요, 가격. 오늘 안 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오늘 가격 안 오고요. 1.07030 자리인데 이 자리는 아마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나 올 수 있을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은 절대 안 옵니다. 픽을 먼저 드린 거예요. 기다리시라고. 이 자리까지. 이 자리까지 안 오면은 안 잡으면 돼요. 왜냐?
네.
다른 거 잡으면 됩니다. 제가 그때 유로 생방송에서 매수하라는 그 가격이 1.08대였죠. 그죠? 1.088이었는데 청산을 제가 어디까지 본다? 1.148까지 본다 그랬죠?
네.
몇백 틱 올라갔죠? 800tick 올라갔죠? 900tick?
와.
1000tick 올라갔나?
네.
여튼 두 계약만 들어가가지고도 2,500만 원의 수익이 나왔죠. 굉장히 많은 틱스가 나왔죠. 생방송에서 제가 그랬죠. 지금 사시라고. 지금 사시면 된다. 손절자리 명확하다. 손절자리 1.07920 자리. 아이, 저 머릿속에서 이거 외워졌어요.
네. <laughs>
1.07920. 이 자리 잡고 매수를 해자. 아주 위에 쭉 올라가지고 목표까지 다 터치하고 거기서 쭉 다시 미끄러졌잖아요. 이번에 매수 자리는 1.07030.
네.
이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잡아봐. 지금 살 수 있는 종목은 없다. 다음 주에는 제가 바로 지금 사세요 할 수 있는 종목을 또 한번 찾아서 좀 올게요. 근데 지금은 살 종목 없다.
네. 네.
기다렸다 유로 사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야신 김동우 전문가분께서는 S&P 선물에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좀 짧게 손절 단가와 이제 목표 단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지금 제가 정말 아쉽죠.
네. 네.
이미 수익이 이만큼 났는데, 손절은요.
그러니까요. 네.
손절은 2380 라인으로 짧게 잡으시고요.
네.
지금 단가에서 85에서 90 사이에서 매수하시고, 기본 목표 50틱에서 100틱까지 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 손절자리가
네. 조금 있다.
이탈되면 무조건 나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오늘 빠르게 퀴즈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번 헬리콥터 머니였습니다. 오늘 정답자 3268님, 5544님, 1198님께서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트럼프가 살 종목 야신 김동우 스타님과 리치 스타님 모셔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자, 현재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팍스경제TV 리치 혹은 팍스경제TV 야신 김동우 검색하셔서 그룹 채팅 참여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같이 좋은 투자 수익 거두시면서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